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함께 읽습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의 민수기 3장도 1절에서 밝히듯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전하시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전체의 내용이 그렇고 모세오경 전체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신 내용을 기록한 특별한 본문입니다. 민수기는 이제 가나안 땅 입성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과 군사력, 또 신앙과 조직력을 성문화하고 또 순종과 반역에 대한 결과가 어떠한지에 대해 이전의 말씀들보다 강조되어 담겨져 있습니다. 민수기가 시작할 때의 장소는 시내산이었는데 마칠 때는 모압 평지에 다다른 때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처럼 단기간에 걸쳐서 받은 내용이 아니고 조금 긴 시간 동안을 배경으로 이 주신 내용들을 정연하게 기록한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민수기 안에는 이 민수기 말씀을 긴 시간 동안 기록해야 했던 수많은 목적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목적들의 그 위에 있는 목적, 하나님께서 왜 민수기를 기록하게 하셨는지에 대한 가장 큰 목적이겠죠. 하나님께서 정말 간절하게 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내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약속하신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커지는 것을 원하십니다. 결국 믿음을 키우시는 거예요. 물론 요단강이 마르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이 가시적인 기적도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적만 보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위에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하나님, 하나님 자체에 대한 믿음이 은혜 가운데 내 안에서 풀어져야 비로소 우리가 큰 믿음을 가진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 있고 받고 나서도 그것을 지켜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오늘 3장 본문입니다. 먼저 3장 1절부터 4절까지는 아론의 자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론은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제사장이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당시는 세습으로 이 직분을 이어갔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아론의 아들들도 제사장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이들은 직분을 위해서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라고 나옵니다. 또 이어지는 내용에 나오는 레위 사람들도 하나님에 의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당시는 구약시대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서만 말씀과 계시를 전하셨습니다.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을 보이시거나 직접 말씀을 전하시는 일은 없었습니다. 구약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선택받은 사람들이지만 그 중에 특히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들은 그 중에서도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을 보면 제사장 아론의 제사장 아들들이 과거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해서 일순간에 그 자리에서 죽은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부터 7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장을 시작하면서 이 과거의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정말 특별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선별된 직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제사장이 얼마나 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냐라는 설명을, 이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정도였다라는 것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이어지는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이 본문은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대한 내용입니다. 레위 지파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모두 레위인이기 때문에 아론의 직계 후손만 빼고 모두 레위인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제사장 밑에서 성막에 관한 일을 주되게 수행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 기구를 관리하는 것으로 또 일반 백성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일을 대표적으로 꼽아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인이 가까이 왔을 때 죽는다는 건 거룩한 하나님의 세계와 부정한 인간의 세계는 어떤 일이 있어도 실수로라도 접촉해서는 안 된다는 것에 지금 설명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구약시대 당시에는요. 구약시대. 지금 하나님과 인간의 본질적 관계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이니까요. 만약에 그리스도를 제외하고 말하면 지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이때와 똑같을 겁니다. 이게 본질이자 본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계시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거룩함과 부정은 절대 섞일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일이 굉장히 엄중하면서도 높은 책임감을 요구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경제학 용어 중에 파레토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말은 지금은 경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통용되고 있는 말입니다. 20%의 소수의 뛰어난 사람들에 의해서 이 세상은 움직여 간다는 말입니다. 20%의 뛰어난 사람들이 기술을 개발하고 정책을 만들어내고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길을 만들고 있고 나머지 평범한 80%의 사람들이 그들 덕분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일견 이 파레토의 법칙과 어쩌면 같은 내용이라고 오해될 수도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처럼 하나님에 의해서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일반 백성들은 그들이 이끄는 대로 따라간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와는 정반대의 내용입니다. 본문 11절부터 13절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민수기를 쓰게 하신 목적, 그리고 우리를 향한 계획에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고 계신지를 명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왜 레위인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는지, 왜 아론과 그의 일가를 택하셨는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권입니다. 또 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확실한 보증으로 세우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 원년 정월 14일에 하나님께서 애굽에 처음 태어난 것들을 다 죽이셨던 사건이 있었죠. 애굽의 장자들을 다 죽이셨다는 것은 바로 내가 택한 장자 이스라엘 백성이 내 것이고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그들을 죽이심으로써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을 지금 확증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지금 우리 성도분들이 교회 각처의 봉사자리에서 헌신하고 있는 그 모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영광의 반열로 올라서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멀리 구약시대의 역사서로 끝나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한 해 동안 주신 사명의 자리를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에 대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리스도께서 민수기를 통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땅의 공교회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교회법에 따라서 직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땅의 교회법은 예배와 교회의 존속을 위해서 정해진 직분에 따라 그 역할을 분명하게 나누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님은 교회법에 따라서 세례를 집전하고 성찬을 집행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설교와 또 예배 축도로서 축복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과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시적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분리해 놓은 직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인 것도 말씀을 통해서 이미 선포된 사실입니다. 우리가 헌신하고 있는 봉사처, 또 직분, 또 섬기고 있는 모든 기관의 일들은 내가 교회를 위해서 택해서 내가 작정하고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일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맏이를 대신해서 내 것이라 선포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지정해서 맡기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전권으로요. 내가 결단해서 선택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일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사역을 위한 지혜와 능력의 공급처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 즉 제사장들은 자기 힘과 판단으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3장의 첫 단락에 엄중한 경고가 이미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또 사람의 지혜는 한계가 있어서 그 능력은 반드시 끝을 보입니다. 사람의 육체도 힘을 앞세워서 일을 할 때 언젠가는 그 힘이 고갈됩니다. 그렇게 될 때 결국 사람에게는 죄와 두려움만 남게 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무엇인지 정말 알고 있는 성도는 능력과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습니다. 그래서 사역이 굉장히 수월합니다. 마치 큰 바람이 불 때 그 바람을 타고 날아가는 그 새들같이 그냥 하나님의 능력에 자신을 온전히 맡겨버립니다. 이게 제사장들이 일하는 방법입니다. 더불어 성도의 큰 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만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Wonderful Counselor, 기묘자 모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을 받아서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오늘 3절에 기름 부음 받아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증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장자라고 선언하신 제사장입니다. 맡겨진 모든 사역에 임하실 때 하나님으로부터만 지혜 받으시고 능력 받으시고 육신의 힘도 받으셔서 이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 땅에서 거룩하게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